어? <laughs> 웬 화장?
왜? 네 얼굴도 화장시켜줄까?
아, 아니, 난 필요 없어.
누구랑 또 한바탕 했구나.
한바탕이라니, 그냥 몸 좀 풀었지.
몸푼 상대가 누군데?
옆 동네 불량배 오빠 네 명을 샥샥샥.
하여간 무슨 여자애가 맨날 싸움이나 하고 다니고 내가 번개라면 진짜 딴 여자애 만난다. 어이구. 어이?
그럴 줄 알았어.
어?
어?
어? 우리 공주님 아침부터 저기압이시네.
뻔뻔하긴.
어? 혹시 장군이랑?
네가 여자 마음을 알기라 해!
음, 번개야, 이거 어떤 아저씨가 너한테 전해주라는데.
어, 어.
자,
어? 아저씨라고?
뭐야?
뭐지?
빨리 풀어봐.
어, 어?
에?
어? 미호잖아?
어, 이건?
달링, 번개. 어젠 너를 괴롭히던 사악하고 못된 마녀 주아라를 무찔렀어. 음, 앞으로 못된 주아라한테서 내가 널 지켜주겠어. 이 잠옷 입고 자면서 내 생각해줘. 너의 귀여운 공주 미호가.
불량배하고 싸웠다더니?
야, 정말 이렇게 헌신적인 여자가 있다니. 음. 야, 번개야, 생각해볼 것도 없다. 어? 미호 꽉 잡아라.
차!
알아야, 나는 잘못 없어.
누가 그런 심부름 하래?
아니, 왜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도 몰라요. 교장 선생님 추천서가 빠졌잖아요. 참.
아차. 아, 아, 추천서 가지고 올게요.
다섯 시까지예요.
어.
시간 되면 셔터 내릴 거니까 알아서 하세요.
<laughs> 알았어요. 그럼.
어, 기분 나빠. 왜 저렇게 예쁜 거야?
강번개, 우리 사이에 꼭 짚고 넘어가야 될 중요한 얘기를 하겠어.
어?
어?
무슨 소리야?
이제 우리 서로에게 솔직해지자.
응, 까불지 마, 임마.
어, 너 어제 저녁 어디 갔었어? 어? 말해!
어. <laughs> 칸이 어제 일대일 대결을 하자고 했어.
어? 어?
그래서 한판 붙었지 뭐.
뭐? 어, 그래서 이겼어?
아니.
야, 너 졌단 말이야!
어서 말해봐.
어.
비겼다고?
완성도 안 된 드래곤 스파이어가 파이어 이글과 비겼다면 드래곤 스파이어가 훨씬 강하다는 얘기야.
맞아, 칸보단 역시 번개야. <laughs> 그러면 그렇지, 파이어 이글쯤이야.
아니야, 파이어 이글은 약하지 않아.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드래곤 스파이어보다는 분명히 한 수 위였어. 그런데 이상한 건 왜...
<laughs> 아유, 많이 아프겠다.
걱정 마, 안 아프니까.
조아라는 멀쩡한 것 같던데.
<laughs> 무슨 소리야? 내가 이 정도면 먹다버린 옥수수는 성형수술해야 할걸?
솔직히 말하면 떡줄 번개는 전혀 생각도 안 하는데 그 여자만 너무 설치는 거 아니니? 어?
뭐라고?
어? 근데 이상하네. 칸은 뭐가 좋아서 아까부터 저렇게 어? 싱글벙글이지?
강번개, 넌 역시 내 상대가 아니었어.
아니, 뭐라고요? 신청서면 신청서지 추천서는 또 뭡니까?
아, 그게 저 대회 규정이라고 해서요.
헤, 추천해주고 싶은 맘 하나도 없다.
아, 저 교감 선생님 오늘까지 접수해야 하는데요.
이? 생각해보고.
하필이면 이럴 때 교장 선생님은 출장 가셔가지고 정말.
선생님!
어, 어? 어머나!
누구야? 나 지금 무지하게 급한데.
너 스피드 팀이지?
아우, 그런데 왜?
저, 이거 윤 선생님이 전해주라고 하셔서.
어, 선생님이?
응급 환자 때문에 병원에 가신다고 대신 접수해달라고 하셨어.
알았어. 조금만 더.
와, 수업 시작했다!
이거 늦었다.
가자! 잠옷이라? 알아야, 미호 귀여운 데가 있지 않니? 몰라. <laughs> 어? 아, 선생님!
<laughs> 그래, 신청서는 접수했니?
네? 어, 어.
신청서요?
어머나, 무슨 말씀이세요? 접수는 선생님께서 하시기로 했잖아요.
어, 무슨 소리야? 아까 내가 급한 일이 생겨서 대신 접수해달라고 서류 전해줬을 텐데. 그럼 서류 못 받았어?
어, 어?
어, 음, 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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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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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장군이 너니?
그게 아까, 그,
아우, 접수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여, 여기도 써요.
어, 여기 있다.
이러면 안 돼! 어머머머머! 어, 미안해. 그럼 하던 일 계속해. 하마터면 너 때문에 우린 출전도 못할 뻔했잖아.
미안해. 수업에 늦는 것만 생각하느라 그만 깜빡했어.
괜찮아. 시간 내에 접수만 하면 되는 거니까.
선생님, 빨리요.
아, 그래, 그래. 조금만 참아.
으이그, 그러니까 살 좀 빼랬더니. 네 몸무게를 타이어가 어떻게 견뎌내나 했다.
됐어. 이제 내려놔도 돼. 자, 빨리 가자.
저 좀 잘하세요!
사고 났나 봐.
어? 갈수록 태산이네.
십오 분밖에 안 남았는데 어떡하지?
접수 창구까지의 거리는 십 킬로미터, 남은 시간은 십오 분, 시속 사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가지 않으면 접수는 불가능하다는 얘기야.
이런 상황이라면 차보다 롤러가 빠르지 않을까?
그래! 가는 도중에 내리막길이 있으니까 충분히 속도를 낼 수 있을 거야.
좋아! 모두 내려!
자, 너희들만 믿는다.
네, 걱정 마세요.
<laughs> 그래.
잘 해낼 수 있을까?
오른쪽이야!
어, 막혔잖아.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돌아가기엔 시간이 너무 부족해.
방법은 하나, 넘어간다!
넘어가?
나만 따라와!
가자, 우리도!
가스터보.
서둘러!
정말 다행이야. 시간 안에 도착할 것 같아.
어떤 녀석이야!
야, 앞을 똑바로 보고 다녀! 그거 아니야, 이거!
방귀 낀 놈이 성낸다더니 지금 누가 잘못했는데 큰 소리야?
어? 어, 육갑탄?
어, 육갑탄?
음, 작년 삼 위 팀인 청운 헤라클라스의 주장이야.
어? 우린 잘못한 거 없어!
시간 없어.
좋아. 미안하게 됐다. 그럼!
말로만. 안 돼.
사과했으면 됐지. 도대체 뭘 더 바라는 거야?
빨리 비켜! 우린 신청서 접수해야 된단 말이야.
신청서? <laughs> 보나마나 일 회전에서 망신만 당하고 떨어질 텐데 접수는 무슨 접수? 자! 접수를 하러 가겠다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우리 스크린 디펜스로 통과하든지 내 다리 밑으로 기어가든지.
뭐라고?
방법은 하나야.
맞아, 바람개비.
우와!
지금이야!
어? 야! 저 녀석들이!
잠깐!
주장!
흠, 제법인데.
어...
늦었어! 안 돼! 좋아! 번개 컵! 터보! 어쩌려고! 허리케인!
또 뭐지?
아, 이렇게 끝낼 수는 없잖아. 내일 늘푸른 공원에서 한판 어때?
좋아. 아까는 시간이 없어서 그냥 갔는데 본때를 보여주겠어.
너희들 단단히 각오해야 할 거야.
그래? 배짱 한번 좋군. 내일 보자.
기분 나쁜 녀석들.
어? 어떻게 됐어? 접수는 했니? 어, 브라보!
어?